안녕하십니까. 기말고사 보느라고 고생들 많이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전기에너지를 생산하고 수송하는 그런 문제들 위주로 해서 기말고사 문제를 한번 정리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보겠습니다. 먼저 11번 문제 보면 이런 게 있었어요. 그림은 1차 코일에 걸린 전압이 V1, 1차 코일과 2차 코일의 감응수는 각각 N1과 N1번과 500번인 변압기를 나타내는 것이다. 2차 코일에는 저항값이 R인 저항이 연결되어 있고 저항에 걸린 전압은 V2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때 V1과 V2는 1대2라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이런 변압기 문제를 봤다라고 하면 먼저 여러분들은 전력 손실이 없다. 1차 코일과 2차 코일에서 전력 손실이 없다는 사실들을 인식을 했어야 되겠죠. 전력 손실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지금 먼저 N1과 I1 아니죠. 이것이 아니라 전력하면 I1, V1이니까 그렇죠? 1차 코일의 전력과 2차 코일의 전력이 같다. 그러면 V1과 I1 하고 V2하고 I2가 서로 똑같다. 뭐 이런 얘기했었죠. 그 다음에 코일의 감응수는 전압에 비례하고 전류의 세기는 반비례한다 라고 했던 것들을 우리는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감응수가 N1 대 N2였다라고 하면 이것들은 전압은 이렇게 비례하고 전류는 서로 반비례한다. 이런 식들 정도가 우리가 변압기라고 하면 이렇게 생각이 났어야 될 것이다 하는 얘기예요. 그런 면에서 지금 여기 지금 전압이 지금 기역번을 우리 정답을 한번 생각해 본다고 하면 기역번에 지금 V1 대 V2가 1대 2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감응수, 전압하고 감응수는 서로 비례하니까 N1 대 N2도 1대 2에 될 것이다. 이게 500번이니까 얘는 몇 번? 250번. 이렇게 돼야 되겠지. 그러니까 N1은 200이라고 나온 것은 잘못됐죠. N1이라고 하는 것은 250번 이렇게 됐어야 된다. 기역번은 거짓 명제가 되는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니은번을 보면 이렇게 됐어요. 저항에서 소비되는 전력은 R분의 V2의 제곱이다. 이랬단 말이에요. 지금. 지금 저항이 나오네요. 저항이면 전압이 떨어진다라고 했었죠. 그 전압 V2가 얼마만큼 걸려요? 전류하고 요만큼 이렇게 걸릴 거 아니야? 그렇죠? 전력이 이렇게 걸릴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전력을 얘기하는 거니까 전력 P2에 걸린 전력은 V2의 I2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지. 그러면 여기서는 I는 이렇게 되니까 I는 어떻게 돼요? R분의 V2라고 나와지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 V2가 있고 전류가 I2가 뭐라고 된다고? R분의 V2라고 나와지잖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R분의 V2의 제곱이라고 나타내지지 않습니까? 이렇다는 것이죠. 그렇죠? 옴의 법칙 V는 IR만큼 전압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 V2에 걸린 전압은 IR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R분의 V2다, V2의 제곱이다 라고 나온 니은번은 참인명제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전력이 그렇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디귿번은 1차 코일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는 이랬는데 전력이 지금 2차 코일의 전력을 R분의 V2라고 나타낼 수 있잖아요, 지금. 그럼 V2가 R분의 V2의 제곱이야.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V 전력이 R분의 V2의 제곱이었다는 거야. 그러면 디귿번을 보면 1차 코일에 흐르는 전류는 이랬거든요. V1, I1은 1차 코일의 전력이죠. 2차 코일에 흐르는 전력 R분의 V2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잖아. 그치? 전류의 세기를 이걸 물어보고 있다는 거야. 이걸 물어보고 있는데 여기서 보면 감응수는 전압과 비례하죠. 그러니까 V1은 V2하고 V2에 요거 V2가 두 배만큼 크니까 이렇게 해줘야 등식이 성립하잖아. 그러니까 V2라고 하는 것이 2V1이야. 그거의 제곱이니까 I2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지 않겠어요? R분의 여기 V1 있었어. 그러면 V2가 2V1의 제곱이니까 4V1의 제곱 되겠지. 그렇죠? 4V1 곱하기 4V1, V1 이렇게 됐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V1은 여기서 하나 이렇게 약분이 되잖아. 그렇죠? 따라서 우리는 I2라고 하는 것을 R분의 4V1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다는 얘기죠. R분의 4V1이라고. 그러니까 이것도 참이 되는 거예요. 다른 얘기예요. 우리가 변압기의 기본 원리, 이거를 얘기를 하는 거였다는 거죠. 이거를 얘기하는 거였다. 자, 12번 가볼게요.
렌츠의 법칙을 얘기하는 거죠. 렌츠의 법칙 얘기하는데 이것들은 다 뭘 가지고? 오른손 가지고 생각을 해줘라 라고 했어요. 지금 이거 렌츠의 법칙을 우리 여기서 얘기를 해보자 이런 얘기야. 렌츠의 법칙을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자석이 낙하하면서 원형 코일을 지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고, 자석이 P점을 지나는 순간과 자석이 지점 Q를 지나는 순간에 원형 코일에 유도되는 전류의 방향을 옳게 짝지은 것은 이렇게 얘기해요. 자, 이렇게 N극이 내려온다, 코일로 내려온다 라고 하면 못 내려오게 해. 이쪽이 N극 돼야 된다, 위쪽이 N극 돼야 되고 아래쪽이 S극 돼야 되니까. 자, 오른손 가지고 생각하는 거예요. 엄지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이 N극 방향이야. 그럼 내 손가락이 어떻게 들어가느냐? 이렇게 들어가지죠. 이렇게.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는 A의 방향으로 돌아간다는 얘기잖아. A의 방향으로 돌아간다는 얘기. 그렇죠? A의 방향으로 돌아간다. P점을 지날 때는 때 이렇더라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러면 Q점을 지날 때, 이 Q점을 지날 때는 어떻게 되느냐? S가 밑으로 떨어지죠. 지금 S가 떨어지는 거야. 떨어지면 못 떨어지게 해야 되니까 이번에는 밑에 쪽에 N극 돼야 돼. 잡아당기는 힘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밑에 쪽에 N극 되려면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 내 손가락이 N극, 엄지손가락을 밑으로 향하면 내 손가락이 이렇게 B쪽 방향으로 들어가지잖아. 이렇게 B쪽 방향으로 들어가지죠. B쪽 방향으로 이렇게 N극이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이런 문제였다는 거야. 2번이 정답이다 이런 얘기죠. 2번이 정답이다. 다음 문제 볼게요. 이거는 문제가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패러데이 법칙이죠. 패러데이 법칙. 유도 현상을 알아보기 위한 실험 과정을 나타냈는데 어느 때 전류의 세기가 더 커지겠느냐? 전류의 세기가 크게 되려면 빨리 움직이면 된다. 그리고 자석의 세기가 더 크면 된다. 했던 거. 그 다음에 코일을 많이 감아놓으면 된다. 이렇게 했던 거 기억나죠, 여러분들? 요 세 가지. 그죠? 패러데이 법칙. 빠르게 움직인다. 전류의 세기를 크게 하기 위해서는, 전류의 세기를 크게 하기 위해서는, 전류 세기를 크게 하려면 빠르게 움직인다. 빠르게 움직인다. 자석, 강한 자석 사용한다. 강한 자석 사용한다. 코일의 감은수를 많이 한다. 이 세 가지 생각나죠? 여러분들? 전류의 세기를 크게 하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됐단 말이야. 그러면 코일을 검류계에 연결하고 자석의 코일 중심의 연장선 위에 점 PQ를 지나도록 설치했어요. 자, 지금 나번을 중심으로 해서 나번의 속력이 V가 되도록 했고, 그렇죠? 검류계를 확인했다. 자석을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다번에서 보면 나에서 P에서의 속력을 2V, 속력을 2V가 되도록 했다. 두 배가 빠르게 했다. 빠르게 움직였다. 그럼 전류 세기가 더 크게 나타나지겠죠. 맞죠? 전류 세기가 더 크게 나타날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자석에서 더 큰 자석을, 자석의 세기가 더 큰 자석을 사용했다는 거야. 여기서 자석을 사용했는데 그 세기가 더 큰 자석을 사용했대. 그럼 여기서도 나번보다는 다번도 그렇고 라번도 그렇고 전류의 세기가 더 크겠지. 나번에서는 빠르게 움직인 것이고 다번에서는 더 강한 자석을 사용한 경우니까 전류의 세기가 나번보다 더 클 것이라는 얘기야. 자, 바늘이 Q점에서 오른쪽으로 움직였다라고 하면, P점에 들어갈 때는 오른쪽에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몇 쪽에서 Q를 나올 때는 지금 N극이 밑으로 향해서 가고 S극이 빠져나오죠. 여기는 N극이 들어가죠. 그렇죠? 그러니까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서 기역번이 오른쪽이다 하는 것은 맞는 얘기죠. 유도 전류의 세기는 다에서가 나에서보다 작다고요? 다에서가 강한 자석을 사용한 거니까 커야 되겠지. 이런 건 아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유도 전류의 세기는 라에서가 지금 여기 속력을 빠르게 했으니까 빠르게 움직이니까 큰 것이고, 라에서가 나에서보다 크다. 그죠? 나에서가 라에서보다 크다. 이 디귿번은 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역번과 디귿번은 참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정답이 여러분들 3번이 정답이었었습니다. 다음 문제 한번 볼까요? 자, 14번. 빗면을 따라서 내려온 자석이 솔레노이드의 중심축에 놓인 마찰이 없는 수평 레일을 따라서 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PQ는 레일 위에 있었다는 거야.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골라봐라. <clears throat> 자석이 P점을 지날 때 유도 전류는, 이제 자석이 P점을 지난다. P점을 지난다는 얘기는 N극이 가까이 간다는 얘기니까 가까이 못 오도록 이쪽에 N극이 유도되고 이쪽에 S극이 유도돼야 된다. 그럼 오른손을 꺼내야죠. 오른손 이렇게 가니까 코일 내려가는 방향이 전류의 방향인데 전류가 저 안쪽으로 들어가지죠.
안쪽으로 들어가서 나오는 거니까 안쪽으로 들어간다, 안쪽으로 들어간다는 거야. 안쪽으로 들어가서 나오는 거니까 이게 어떻게 돼야 되겠어? 이쪽으로 오는 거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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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서 나오는 거예요, 지금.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가야지. A에서 저항을 거쳐서 B로 갈 것이다. 전류 I는 이렇게 갈 것이다 하는 거죠. 전류 방향은. 저항 A에서 저항을 거쳐서 B의 방향으로 흐른다 라고 나온 것은 참이 되는 거죠. 오른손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됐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 다음에 자석의 속력은 P에서가 Q에서보다 작다. 자, 지금 자석이 이쪽으로 쭉 지나간다는 얘기예요. 지나가는데 여기 자석의 역학적 에너지가 있었어요. 움직이죠. 자석의 역학적 에너지. 자석의 역학적 에너지가 무슨 에너지로? 자석의 전기 에너지로 전환됐다는 거지. 전기 에너지로 전환됐기 때문에 역학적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전환됐기 때문에 여기서 속력은 P에서가 Q에서보다 작을 것이다. Q에서가 더 작겠지. 그렇죠? 여기 가면서 전기 에너지로 전환됐기 때문에 역학적 에너지는 작아졌다는 얘기예요. 역학적 에너지는 작아졌다. 그래서 이거는 P에서가 Q에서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이건 거짓입니다. 자석이 Q를 지날 때, Q를 지난대요. Q를 지나는 것은 파란색으로. Q를 지날 때 솔레노이드 내부에서 유도 전류에 의한 자기장은 어떻게 되느냐? 자, 지금 S극이 멀어지고 있다는 거야. S극이 멀어지면 어떻게 돼야 돼? 여기 N극으로 유도되고 이쪽이 S극으로 유도돼야 되겠지? 그럼 어떻게 될까요? 오른손 꺼내야 돼요. N극 꺼내보면 N극 자기장 방향이 이렇게 되지. 그럼 어느 쪽이에요? 어느 쪽? P에서 Q 쪽이죠. P에서 Q 쪽으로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이해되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것도 거꾸로 표현이 된 거예요. 거짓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15번 한번 볼게요. 계속 똑같은 문제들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요. <clears throat> 자, 지금 원형도선이 이렇게 있다. 그죠? 내려오고 올렸다. 내려오고 올라가겠다는 거야, 지금. A에서 B로 간다는 얘기는 이게 내려온다는 얘기죠. 그렇죠? A에서 B로 간다는 거죠. 여기는 내려간다는 얘기고. 여기서 멈춰 있다는 거죠. 여기서 멈췄다. 멈춰 있다. 멈춰 있다가 여기서 올라갔다 이런 얘기예요. 올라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원형 도선에 흐르는 유도전류의 방향은 1초일 때와 5초일 때, 자, 지금 내려올 때하고 올라올 때가 서로 유도전류 방향이 서로 다르겠죠. 같다. 유도전류의 방향이 서로 같다고 서로 반대해야 되겠지. 서로 반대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거 잘못됐네요. 원형 도선에 흐르는 유도전류의 세기는 3초일 때는 멈춰 있어. 유도 전류가 발생하지 않았지. 전류가 발생하지 않았어요. 이때는. 3초일 때가 5초일 때보다 크다. 아니지. 3초일 때는 세기가 0이에요. 움직일 때만 유도 전류가 생기는 거니까 이것도 잘못됐죠. 5초일 때 원형도선과 자석 사이에는 서로 당기는 방향의 자기력이 작용한다. 5초일 때는 멀어지죠? 여기서 지금 멀어진다는 얘기야. 멀어지면은 밑에 쪽으로 무슨 극이 생겨야 돼? 멀어지면 안 돼. 멀어지면 안 되니까 N극이었으니까 여기 S극 위쪽으로 N극이 형성돼야 되겠지. 그럼 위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시죠? 이렇게. 그러니까 유도 전류가 어떻게 생겨요? 지금 이렇게 생기잖아. 이렇게 빨간색으로. 그렇죠? 유도 전류가 생기고 여기 지금 N극과 여기서 S극. 그러니까 서로 잡아당기는 힘이 작용한다는 거죠. 자석 사이에 서로 당기는 방향에 자기력이 작용한다 하는 것이니까 디귿번만 참이 되는 거죠. 변압기 문제. 수력발전소에서 생산된 전기에너지가 변전소의 변압기를 거쳐서 송전되는 모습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표는 변압기의 1차 코일과 2차 코일의 전압과 전류의 세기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골라봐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지금 여러분들 변압기라고 했거든. 변압기라고 했으면 코일의 감은수 전압에 비례하고 전류의 세기에 반비례한다 하는 사실. 그렇죠? 전류의 세기에 반비례한다. 그러면 전압이 지금 V 대 10이래. 그러면 여기서 감은수를 생각해 보면 감은수의 비는 1차 코일과 2차 코일의 감은수의 비는 어떻게 되겠느냐 하는 걸 생각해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가 1대 10이니까 여기는 10대 1 아니지. 어떻게 해야 돼? 이것이 감은수는 1대 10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전류의 세기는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가 10I0면 여기는 I0 이렇게 돼야 되겠지. I0. 서로 전압과 반비례하니까 1대 10이잖아. 그럼 여기는 10대 1이 전류의 세기는 반비례하니까 그 다음에 전압은 비례하니까 1대 감은수하고 비례하니까 1대 10이었을 것이다. 수력발전소는 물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를 이용한다. 이거 그럼 맞는 얘기죠. 1차 코일의 감은수는 2차 코일의 감은수의 10배다? 아니야. 10분의 1배여야 돼요. 잘못됐어. 기역은 10분의 1, 아니 10I0 해야 된다. 이것도 잘못됐죠. 그래서 기역번만 참이 되는 거였다. 이렇게 기본적인 문제일 수가 없지 않습니까?
시험 문제 출제하면서 여러분들을 골탕 먹이려고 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기본적인 개념을 충실히 하고 있느냐 하는 것을 좀 확인하고 싶었다 하는 것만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자, 서답형. 이걸 상당히 좀 어려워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요. 상당히 어려워했던 것 같은데 선생님이 송전전압을 얘기하면서 두 가지를 얘기했어요. 발전소라고 했고, 여기 소비지라고 얘기했단 말이지. 소비지. 그래서 지난다, 저항을 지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 전력 손실이 있다. 이때 송전에는 VI로 나타낸다. 그 다음에 손실 전력은 I제곱 R로 나타낸다 라고 하는 이 두 가지식을 여러분들한테 선생님이 강조를 좀 많이 했었다. 여기서 주어진 것이 저항값과 손실 전력이 주어져 있는데 저항값을 구하라 라고 하면 주어진 식 중에서 우리가 1학년에서 배운 주어진 식 중에서 이것을 이용해야 되겠다는 것이죠. 그렇죠? 1번 생각을 해보면 요 식을 생각해보면 R이라고 하는 것은 전류의 제곱에 P의 손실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중간에 변압기가 있다는 거야. 중간에 변압기가 있는데 코일의 감응수의 비가 10대 1이래. 그죠? 감응수가 얘네들이 감응수라고 할게요. 이게 10대 1이야. 그러면 전압은 얼마가 돼요? 전압의 비는 10대 1이고 전류의 비는 어떻게 돼야 돼? 1대 10이잖아. 어차피 여기서 구하라고 한 것은 RA하고 저항의 B를 구하라 라고 했단 말이야. 이 송전선 A의 저항과 송전선 B의 저항을 구하라 이런 얘기니까, 그러면 전류의 세기는 어떻게 되느냐? 1차 코일의 1차 코일이 1이고 1의 제곱, 2차 코일의 10이니까 10의 제곱일 것이고, 손실 전력이 여기는 6분의 1이고 여기는 12분의 1이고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1대 이거 2분의 1이지. 100이니까 1대 200분의 1이니까 얘가 200대 1이었을 것이라는 거죠. RA 대 RB는. 그렇잖아요. 예. 이제 전압을 구하려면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봐요. 전압을 구하려면 이 전압 여기 나와 있잖아요. 전압. 이거 지울게요. 1번은.
전압을 구한다. 2번. 전압을 구하려면 I는 V분의 P의 전압이니까 전압 V는 I분의 P의 송전 전력 이렇게 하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VA와 VB, 변전소 A에서 얼마만큼의 전압으로 보낼 것이냐, B에서 얼마만큼의 전압으로 보낼 것이냐 하는 거야. 그런데 이때 송전 전압의 비를 구하라라고 했잖아요. 그럼 처음에 이 송전 전력은 얼마냐 하는 거죠. 송전 전력이 여기가 여기서 P였다라고 하면 여기서 6분의 1만큼 손실되는 전력 있죠. 그럼 여기서는 얼마가 돼? 6분의 5P의 전력으로 보낼 것이다 하는 얘기. 전력의 양을 보낼 것이다 하는 얘기잖아. 이게 중요했던 얘기죠. 이만큼의 전력량을 보내고 여기서는 이만큼의 전력량을 보내겠다는 거예요. 송전 전력을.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1이고 여기 10대잖아요. 송전이 여기가 P고 여기가 6분의 5P 이렇게 된다는 거지. 1대 6분의 5. 60분의 1대 60분의 5. 60대 5. 그러니까 12대 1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지. VA 대 VB가. 개념입니다. 연필로 하고 자꾸 써봐야 된다라고 했던 것 선생님. 발전소에서 저항이 R인 송전선을 이용해서 송전 전압 V0로 P줄의 전력을 공급하는 걸 나타내는데, 송전선 저항 R을 지난 후 저항을 지나면 뭐가 낮아진다 했어요? 뭐가 낮아진다고? 저항을 지나면 전압이 낮아진다. 저항 R을 지나면 뭐가 낮아? 전압 V가 낮아진다. 낮아진다. 이랬어요. 얼만큼 낮아지냐? V는 전압이 낮아지는데 V는 얼만큼 낮아? I, R만큼 낮아졌을 것이다. 그럼 여기서 전력은, 여러분들, 전력은 전압 곱하기 전류로 세기로 나타나진다. 그러면 전류의 세기는 전력분의 전압으로 나타나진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전력을 P0, V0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I0라고 하면 이렇게 나타내지겠지. 그럼 여기서도 I0라고 한다고 하면 I가 뭐야? I가 여기서 문자가 없으니까 처음에 낮아지는 전압은 얼마만큼 낮아지겠느냐면 P0분의 V0가 이게 I지. IR만큼 낮아진다. 그러니까 최초의 전압이 V0였었으면 낮아진 것은 P0분의 V0 R만큼 낮아질 것이다. 이만큼이 낮아질 것이다 하는 거야. 주어진 후의 전압을, 그렇죠? 주어진 후의 전압을 문자를 이용해서 나타내봐라 했으니까. 그림은 두 개의 양성자와 두 개의 중성자가 융합해서 두 개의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는 모형을 모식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이 반응 결과에서 방출된 에너지를 질량과 빛의 속도로 표현하더라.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질량 결손이 일어난다. 질량 결손이 일어난다는 얘기는 질량이 감소한다는 얘기. 그러니까 여기서 중성자 이거의 질량이 M2고 이거 질량이 M1이니까 두 개씩 있었잖아. 얘네들의 질량은 얼마 돼? M1과 두 개의 M1과 두 개의 M2가 있었고 이거의 질량은 얼마가 된다는 거야? M3가 됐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것의 질량이 더 컸죠? 얘보다. 그럼 질량 결손 델타 M이라고 하는 것은 델타 M은 얼마큼 생겼니? M1. 큰 거에서 2M1 더하기 2M2 빼기 M3만큼을 뺀 것에 질량 결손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러면 그 에너지는 얼마큼 나오느냐? 델타 M의 C의 제곱, 빛의 속도의 제곱만큼 나온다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주어진 문자를 이용해서 쓴다라고 하면 2의 M1 더하기 2의 M2 빼기 M3가 질량 결손이 일어나는 것이고 그거의 C의 제곱 이렇게 나타내주면 그 에너지가 구해진 것이 아니냐는 거잖아요. 질량 결손이라고 하는 것들. 여러분들 이 문제가 어렵고 힘들었다라고 하면 손으로 공부를 하지 않았다는 거야. 선생님하고 수업 시간에 한 거에 대해서 자꾸 여러분들이 연습장에다 하고 스스로 해봐야 된다. 언제까지? 반복해서. <clears throat> 물레방아에 물을 떨어뜨려서 자석 사이에는 사각 코일을 회전시켰을 때 코일에 연결된 전구에 불이 켜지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래요. 같은 시간 동안 물을 더 많이 떨어뜨렸대. 물을 더 많이 떨어뜨리면 이게 회전이 빨라지겠지. 회전이 빨라지면 전자기 유도에 의해서 전기가 더 많이 생산될 것이고, 그러니까 전구는 더 밝아질 것이다 하는 것이죠. 이런 개념으로 써줬으면 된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이제 여러분들이 드디어 1학년 과정을 마치고 2학년에 올라갈 텐데, 이제 여러분들하고 실제로 만나볼 수 있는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얘기하는데, 2학년에 올라가면 여러분들이 선택한 과목을 여러분들이 하게 되죠. 여러분들이 선택한 과목을 여러분들이 책임지고 해야 된다. 여기에만 몰입하자. 2년만 공부에 한번 몰입해서 그것만 생각하자. 단순하게 생각을 해서. 단지 어떻게 한다고? 공부는 손으로 한다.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수능을 봐야 되고 학교 내신을 관리해서 여러분들이 대학을 간다라고 하면 손으로 수업 시간 중에 한 것들을 하고, 그래야 익숙해져야 성적들이 나와야 재밌어질 거 아니에요. 지금까지 잘해왔던 듯이 2학년 올라가게 되면 더 열심히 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기대합니다. 자, 1년 동안 고생했고 또 고마웠고, 여러분들 찬란한 미래를 위해서 좀 많이 노력을 해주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